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제가 가장 최근에 읽은 이 Facade라는 소설을 읽고 나서 아주 간단한 스토리라인과 그리고 특히 느끼고 생각해 본 점들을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facade 여기 보이시다시, 아, 보시다시피 아, F A C A D라고 써있죠? 예, facade라는 단어의 뜻은 앞면 혹은 전면, 뭐 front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 책 표지에 보이는 어, 상단 위에 저 사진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보통 유에프오로 통칭되는 미하, 미확인 비행물체. 그러니까는 어, 영어 스펠링을 써보자면은 Unidentified Flying Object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자만 유에프오 이렇게 쓰죠. 네. 영어 단어 앞자만 따서 유에프오로 불리는 물체입니다. 참고로 이 책의 저자 밑에 보시면은 어, 마이클 S. 헤이저 뭐 이렇게 읽을 수 있, 겠죠. 네, 마이클 헤이저라는 분인데 제가 어, 이 Facade라는 소설을 알게 된 계기는 이분이 쓴 책이 뭐 이 책, 책이 굉장히 이 책을 굉장히 많이 쓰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The Unseen Realm이라고 나오죠. 네, Unseen Realm이라는 책을 통해서입니다. 어, 여기 겉표지에 보면은요, 어, Recovering the Supernatural Worldview of the Bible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의역을 해보자면, 해석을 해보자면 성경의 초자연적인 세계관을 파헤친다고 나와 있죠. 물론 이 책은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책은 소설은 아닙니다. 단지 창세기와 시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히브리 원어와 고대 언어 및 문화에 관련해서 접근하는 어, 일반적인 말씀 강해나 설교에서는 듣기 어려운 시각들을 제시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책을 아직 다 읽진 못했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진지하게 했던 생각이, 만약에 내가 히브리어를 정말 잘해서, 정말 뛰어나게 잘해서 히브리어로 구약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동시에 창세기 시대의 고대 근동 문화나 고대 언어에 대한, 뭐 히브리어 말고도 그 외에 뭐 많이 있잖아요. 몇 가지 그런 고대, 뭐 ancient language, 고대 언어들에 대한 지식들이 있다면 지금보다 성경을 훨씬 더 깊게 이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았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작가의 배경이 참 어, 대단합니다. 사실 뭐 책 한 권을 쓸 정도만 돼도 그게 무시 못할 어떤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어, 이분이 쓴 책들이 정말 많습니다. 일단 뭐 성경 연구와 어, 고대 근동 관련 분야의 학자이고요. 고대 역사와 히브리어로 각각 석사 학위를 취득을 했고, 그리고 히브리어 성경 연구로 박사 학위를 취득한 사람입니다. 어, 제가 이제 이 Facade 소설 작가의 굵직한 이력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굵직한 이력만요. 네. 그 외 다른 이력들은요, 그냥 건너뛰었어요. 참고로 이 Facade라는 소설이 이 부작으로, 이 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는, 어, 일 부는 이제 이 Facade라는 소설이고, 그 다음에 이 부, 이 부는요, Portent, 제목이 에프오알입니다. Portent, Portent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뜻은 어떤 사인 혹은 경고, 특히 어떤 재앙적인 일이 벌어지려는 사인이나 경고를 뜻하는 말입니다. 라는 이 Portent라는 제목으로 출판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 이 Facade 이후의 스토리를 담은, 그 이후의 스토리를 담은 두 번째 책 Portent는 아마 안 읽을 듯 싶습니다. 사실 이 첫 번째 Facade가 마지막 부분 가서 소설적인 재미가 조금 있었고, 초반부와 중반부가 제 시각에서 너무 지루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읽다가 아휴, 그냥 관둘까 라는 생각도 몇 번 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제가 좀 이제 서두가 길어지는 것 같네요. 거두절미하고 아주 아주 간단히, 초간단하게 완전히 압축을 한 스토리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스토리보다 제가 느끼고 생각한 부분들을 더 나눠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스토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느 날 미국 국방부, 네, 국방부, 국방부 내의 조직이, 국방부 안에 있는 조직이에요. 국방부 내에서도 어떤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서 분야별로 대단히 우수한 학자들을 미국 라스베가스의 군부대 Area 오십일, 네, 오십일 구역으로 데려갑니다. 군대에서도 은밀히 일하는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의 이름은 The Group, 네, The Group이라고 불리는 군대 내의 어떤 은밀한 조직입니다.
이 조직은요, 외계 생물체에 대한 증거와 자료들을 이제 외부에서 불러온 학자들과 카톨릭 신부에게 브리핑을 합니다. 외계 생물체가 타고 온 것으로 추정하는 이 flying saucer, 그러니까는 나르는 원반이죠. <clears throat> 그 나르는 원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남성, 여성으로 구별이 되지 않는, 그렇게 구분이 되어지지 않는 무성의 말을 하지 않는 어떤 생명체를 그룹이 차출해서 데려온 외부의 전문가들에게 실제로 보여줍니다. 인간처럼 생기지 않은 굉장히 기묘하게 생긴 어떤 생명체, 남성과 여성으로 나눠지지 않는 무성의 생명체를 외부에서 데려온 학자들 그룹에게 보여준다, 학자들에게 보여준다라는 것이, 카톨릭 신부들에게 보여준다라는 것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군대 내 비밀 조직과 같은 이 The Group, 그룹이 이들을 데려온 진짜 이유는요. 일단 일단 외부의 전문가들을 설득시켜서 지구 밖의 생명체가 침공을 해온다면 어, 등등의 가설이나 시나리오를 정립을 시켜서 모든 나라들에게서 합법적으로 통제권을 획득하기 위함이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속이기 위함이, 위함입니다. 그러나 The Group 내에서 비밀리에 은밀히 공작을 해오던 한 내부자가 그동안 자신이 저질러 온 짓들의 회의감을 느끼고 극중 주인공인 닥터 브라이언, 그냥 편의상 브라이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브라이언과 또 이제 또 박사 하나가 있어요. 여자 멜리사 라는 인물들에게, 이 두 사람의 인물이 핵심 인물입니다. 라는 이 두 인물들에게 그간의 잘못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하죠. 사실 이 두 인물 다 유년 시절과 성인의 때에 굉장한 인생의 상처들과 사건이 있었는데 그러한 일들조차도 이 내부자가 오랜 시간에 걸쳐 치밀하게 공작을 해왔던 것임을 폭로하게 되죠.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그 내부자라는 사람은 죽게 되고 결국 이 브라이언과 멜리사 그리고 또한 이 The Group 내에 국방부의 비밀 조직 내에 속해 있었던, 그러나 죽은 내부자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일에 회의감을 느끼던 앤드류, 앤드류 베네딕트.
베네딕트. <clears throat> 참고로 이 앤드류 베네딕트라는 사람은 나이가 많은 카톨릭의 신부인데요. 이 외계인과 비행 물체를 현실적으로 구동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독일 나치의 과학자들을 데려와 기술을 개발시킨 것이며, 또한 카톨릭 내부의 그 전망대, 그 첨성대 같은 그런 전망대에서 이루어지는 별자리 연구며 여러 핵심 기밀들을 알고 있는 이 일에 깊숙이 관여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내부자가 브라이언하고 멜리사에게 그런 이야기를 다 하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 모든 비밀들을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한 또 내부자의 한 명이었던 이 앤드류 베네딕트라는 신부, 나이가 많은 신부도 어떤 양심의 꺼리낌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셋이서 군사기지에서 탈출을 감행을 할 때 이 셋이서 계획을 짜고 브라이언이 앤드류를 인질로 삼아서 군부대를 탈출을 하지만, 탈출을 하고 나서 이 그룹, The Group의 사람들이 분명히 나를 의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탈출 후에 이 앤드류는 어, 의도적으로 일부러 자신의 몸에 총상을 자신이 내고 그는 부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미 이 앤드류 베네딕트가 브라이언과 멜리사에게 새롭게 바꿔준 아이디와 SIN card, SIN social number죠. 미국에서는요, 에스에스엔, Social Security Number, 이게 일종의 어, 주민등록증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은행 계좌도 오픈을 못하고 뭐 운전면허도 신청을 못하고 손발이 묶여버리죠. 그래서 거짓 가짜의 어, 아이디, 그러나 정부 내에서 이제 쓸 수 있는 새로운 완전 아이디를 준 거죠. 새로운 아이디와 social number, 그리고 또 바뀌어진 이름으로 오픈된 그 은행 계좌에 넣어준 돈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앤드류 베네딕트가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무슨 부탁을 하느냐면은, 이 군사기지 내에서 보고 들은 것들을 사람들, 어, 특히나 기독교인들에게 알리는 일을 해줄 것을 부탁을 받았기에 그 일을 해 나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어. 한편 부대로 후송이 되어서 돌아온 이 앤드류 베네딕트는 The Group의 총책임자인 총책임자를 여기서는 Watcher라고 부릅니다. Watcher. <clears throat> 뭐 지켜보는 사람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이 와처가 와서 신문을 하는데 결국 앤드류를 죽게 하죠.
제가 이 소설의 줄거리를 아주 아주 진짜로 진짜로 초간단하게 압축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느끼고 생각한 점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책을 읽는 동안에 내내 제 머릿속에서 떠오른 키워드, 두 가지 키워드는요. 첫 번째는 융합, 융합입니다. 네. Convergence겠죠. Convergence. 두 번째는요, 통제, 컨트롤. 이 소설에서 어, 예, 나오는 언급되는 단어 중에 HAARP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HAARP, 어떤 기후 조작 무기 이렇게도 이야기가 되죠. 보통 음모론 채널이나 아니면은 뭐 또 그 외 다른 채널에서도 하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나오는 단어가 nanotechnology, 나노 기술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지경까지 가서 무언가를 변화를 일으키는, 그래서 정말로 어떤 형상을 바꾸고 이런 거, 아니면 뭐 빔 프로젝트라든지 하늘을 스크린을 삼아 가지고 어떤 영상을 쏘고 하는 이런 얘기들이 이 책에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이러한 것들이 다 융합을 한다는 얘기죠. 솔직히 지금 이러한 것들이 뭐 바이오 테크놀로지 아니면은 뭐 컴퓨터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다 융합이 돼서 하나로 짬뽕이 돼가지고 무시무시한 것들을 탄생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죠. 네. 누군가의 머릿속에 있는 계획들의 실현을 가능하게 하는 그 뒷받침은 결국 이 기술의 진보이고 이성주의의 끝판이죠. 기술들이 하나씩 둘씩 셋씩 융합을 해가지고 또 희한한 것들이 나온다라는 것. 제가 이 소설을 읽으면서 이 저자가 책의 중간중간에 어, 유에프오가 보도된 실제 기사 내지는 실제로 유에프오가 다뤄진 공식 사건들을 넣은 대목들을 제가 봤었습니다. 어, 책에서 잠깐 나오는 대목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대목은 소설이 아니에요. 실제 신문 스크립 위에 보면 로스앤젤레스 타임즈라고 써있고 위에 사진이 있죠. 예, 이거는요, 소설의 내용이 아니라 실제 있는 것을 스크립 해가지고 소설 내용에 집어넣은 대목입니다. 그죠? 이런 사진이 있고요. 이거는 뭐 여기 책에서는 지금 이 신문 내용이 찍혀 있는 부분에서는 뭐 날짜를 볼 수 없지만은요, 이 소설 내용상에서는요, 시월 일일 천구백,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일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유에프오를 다룬 사진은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것도 소설과 관계없이 실제 사진을 갖다가 넣은 겁니다. 어, 원반 같이 생긴 물체를 매달아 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고 지금 땅에 사람이 한 명이 서 있죠. 그 다음에는 그런 것에 대한 어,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은 지금 이, 이 밑에 대목은 소설의 내용이지만은 그 위에 보시면은 어, 좀 다르게 되어 있잖아요. 레이아웃이. 이거는 실제 공식 문서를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뭐 Eyes on이라고 되어 있고 쭉 나와 있죠. 이거는 소설이 아니고 실제 어, official한 공식 문서를 이분이 스크랩을 해가지고 여기다 넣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여기도 그런 대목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다 공식 문서, 네, 공식 문서를 구해서 소설의 내용에 집어넣은 것이죠. 그렇죠? 여기도 그러한 대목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것이 사실 어떤 음모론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하나님과 성경을 반하는 세력들, 네, 하나님과 성경을 반하는 세력들은 그들이 기획하고 실현하고자 하는 시나리오를 가능하게 할 기술들을 가지려 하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 정말 놀라운 기술들, 막 어마어마한 이 기술들, 일반인들이 생각하기도 상상하기도 어려운 이 기술들, 기술들은 일반인들이 진짜 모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었죠. 이 말은 실용화되어서, 실용화되어서 일반인들이 다 알고 그 혜택을 보고 있는 기술이라면 어떤 세계에서는 혹은 어떤 집단에서는 그보다 엄청나게 앞서간 기술들을 이미 어디선가 쓰고 있으며 그곳이, 그것이 용도 폐기가 되면 일반에 공개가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통제라는 키워드입니다. 통제, 컨트롤. 소설 내용에서는 결국 외계에서 어, 침공하는 세력에 맞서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고 맞서야 한다는 명분으로 결국 사람들을 속이고 이것이 다 거짓이라고 어, 내용이 진행되지만 이것이 현실에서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계획이 먹히게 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사람들을 합법적으로 통제할 명분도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었죠. 자, 여러분, 코로나가 터지고 난 후 제가 해본 생각이 지금까지는 어떤 재난이나 전염병, 전쟁 등등의 일이 터지면 분명 몇 나라들 혹은 특정 지역에 국한되었는데, 어, 그죠? 국한되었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일들이 터지고 나면은 재난의 복구라는 명분으로 혹은 전염병을 종식시킨다는 명분으로 뭐 감시, 감독, 통제를 했어도 특정 지역에 혹은 몇 나라들에 국한된 일이었는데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 전지구적으로 똑같이 통제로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분명 새로운 시대로의 진입이라 생각한다는 것이고, 이 유에프오나 어떤 유에프오나 외계인 떡밥은 일단 제대로 기획이 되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발전하고 진보된 기술들이 뒷받침되어서 터진다면 코로나 같은 것보다는 비교도 안 되게 전 세계의 사람들을 통제할 명분을 거머쥐겠구나라는 것이었죠. 어, 참고로 저는 뭐 옛날에 그 엑스파일, 여러분 뭐 엑스파일이라는 드라마를 아십니까? 뭐 엑스파일류의 드라마 그거 있잖아요. 뭐 두루루룬 두루루룬 두룬 두다디디디디 뭐 이런 배경음악 하면서 시작하는 <laughs> 그런 드라마가 있었죠. <clears throat> 엑스파일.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아, 굉장히 뭐 이제 그런 엑스파일류의 드라마나 음모론에서 많이 다뤄지는 주제들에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만, 주님의 재림을 막아서기 위한 사단이 최후 발악이 더욱 강해져서 사단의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의 메시아를 등장시키는 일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 그들 입장에서는 메시아고 우리 입장에서는 적그리스도죠. 그러한 일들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은요, 분명 잘 분별하고 가려서 어, 받아들여야겠지만 음모론에서 다루어지는 내용들이 완전 말도 안 되고 뜬금없는 소리는 아니다라는 생각입니다. 참고로 이 소설 내용에서 어, 저조차도 조금 받아들여지지 않는 내용과 단어들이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뭐 그것은 제가 패스했다라는 것이죠. 예, 그것까지 이야기하면은 정말 너무 아닌 것 같아서 예, 일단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 이제 이 모든 것들을 감안해 볼 때, 지금까지 제가 한 이야기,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드린 이야기들을 다 감안해 보면은요, 과연, 과연 이 코비드 나인틴, 뭐 우한 폐렴의 발병과 전 세계로 확산된 사건이 정말 우연일까? 정말로 어, 의도성이 없는 누군가의 순수한 실수로 인해서 이러한 일이 터진 것일까? 단순한 연구소에서의 실수로 터진 일일까? 라는 것이죠. 이 책의 저자가 쓴 뭐 The Unseen Realm이라는 책, 아까 잠깐 제가 보여드렸죠. 소설책이 아니라 이거는 성경 연구에 관한 책입니다. 네, 창세기 육 장과 어, 시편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에 대한 독특한 접근이 눈에 띄는데 요즘 뭐 읽고 있는 중입니다. 읽고 나서 나중에 제가 뭐 내용을 말씀을 드리든 소감을 말씀을 드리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어, 오늘은 이제 아까 보여드린 대로 Facade라는 소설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스토리 라인보다는 어, 뭔가 제가 느끼고 생각한 점, 저는 참고로 어떤 그런 뭐 여러 특히 이제 여기서 나오는 이 유에프오의 존재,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서 믿지 않습니다. 그런 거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사람들을 자신의 목적과 계획에 맞게 어떤 큰 명분을 짊어질 수 있다면, 큰 명분을 거머쥘 수 있기만 하다면은 이러한 일이라고 그들이 안 하리란 법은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저의 뭐 그런 관심사는 아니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의 그런 느낀 부분들, 그리고 중점적으로 했던 생각들에 대해서 간단히 나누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